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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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와, 형 뒤에 요즘 핫한 펭수가 있는데 저건 뭐야?
아, 이거요? 이거는 제가 또 설명을 할 수밖에 없겠군요. GS25에서 발렌타인데이 기념이라고 저 하나 보내주셨거든요. 여기에 뭐 초콜릿들이 굉장히 많다고 하는데, 네, 게임하면서 먹겠습니다. Hi, it's me Sam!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꿈과 희망을 전하는 허샘이에요. 오늘은요, 발렌타인데이를 기념해서 P7000 이상을 찍어보는 사랑의 소나. 다들 사랑사랑해요. 많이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다면 좀 부탁드리고요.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딸랑딸랑. 이런 것도 하나 또 먹어줘야 된다고.
펭수와 함께.
라라고! 어세 어세 어세. 자, 주문 도둑검을 일단 먼저 사고 편식 소나 할 거거든요. 매 라인에 이제 미니언들이 나오면은 근접 미니언 두 마리씩 먹거나 대포가 나왔을 땐 대포 한 마리, 근접 미니언 한 마리 이렇게 먹으면은 이게 유지가 된다고 해가지고 CS 못 먹는 저한테는 제격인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까지 30초 남았습니다.
평소처럼 하면 되나? 평소처럼 하면은 캐리한. 미야? 아, 큰일 났다. 자크 <laughs> 선레드인가봐요. 한 마리만 먹고 두 마리 먹고 이제 안 먹어. 그리고 이렇게 딜교하고.
당했습니다.
잠깐만, 일단 첫 템은 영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요. 우리 리신이 더블 킬 해줬잖아요. 우와, 스컬 뺐다. <laughs> 아, 벌써 그쵸? 오케이, 오케이. 어그로 다 끌었지롱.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못 잡겠죠? 응, 이거 빨리 밀고 어떻게 하자. 이거 근접 미니언은 나 줘야 되는데. 근접 미니언은 먹어야 돼요, 꼭. 이거 그냥 가서 제가 스턴 걸게요. 아니, 안 걸어도 되나? 에이? 응원궁, 응원궁. 퍼포먼스. 룰루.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무서워요. 응? 나 탱인데?
나이스. 우리 정말 잘하고 있어요. 오, 뭐야. 나 탱이네 딜이 나온다. 오, 얘 센가? 뭔가 아픈 것 같기도 하고. 힐? 오. <gasps> 아칼리. <laughs> 야, 뭐야. 아펠리오스 623이야, 623. 근데 왜 삐까치는 거지? 대박인걸? 요호, 요호, 요호. 나이스. 아, 죽었다. 아, 아까웠다. 그래도 할 건 다 하면서 죽은 것 같아서 좀 뿌듯하긴 해요. 잡을 수 있을까요? 나이스. 됐다. 이거 용도 먹었고. 아, 달달해, 달달해. 달달해, 달달해. 뭐해? 펭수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일단 정령의 형상까지 나왔고, 그 다음 템은 워머그를 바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머그를 뽑으면은 피가 3000 넘어가지고 지금 피 벌써 2900이네요. 홀리. 잠시만요, 저 가고 있어요. 조금만 천천히. 아니, 빠르게 해도 돼요. 어? 애니비아, 나 때리지 마. 애니비아, 어이. 잠시만요. <laughs> 난 어디서 뭘 하고 있는, 난 막기만 하고 있네. 아이고, 아이고, 이거 삑사리, 삑사리. 휴후, 챙피. 예. 오, 예. <laughs> 아, 이거 감성적인 모습과 인간미. 아, 진짜 이거 홈런볼 안 먹을 수가 없겠는데요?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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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힐 다 해드릴게요. 좋아요, 좋아요. 뭐지, 얘? 우와.
이거 너무 무리하는 것 같지 않아요, 갈리오 형? 이거 천천히 밀자. 저 철거도 있어요. 나이스. 철거들 미쳤죠, 지금. <laughs> 아, 내일 받고 들어갔어. 좋아, 좋아. 잠시만, 천천히. 착취 나이스. 살짝 피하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야, 이제 안 괜찮은데. 도망갈까요, 우리? 진짜 좋았다. 전 괜찮아요. 살짝 피하고. 그것까지 잡는다라? 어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나이스. 뭐야? 나이스. 나이스. 이제 뺄까요, 선생님들? 우리 너무 무리한 것 같은데? 저 거의 다 왔어요. 으아, 큰일 났는걸? 뭐야, 나 살았네? <laughs> 예. 뭐지? 누구 오나? 와드도 하고. 아이고, 반응 속도 페이크였으면 잡았. 난가? 잠시만요. 저도 가고 있어요. 으아, 으아, 몸빵이 없는 우리 팀은 약해. 으아, 으아, 아프다. 리신 형, come on. 리신 형, 힐, 힐. 아, 깨비. 으아, 나이스, 나이스. 아, 우리 팀 정말 좋았어요. 이거 내가 먹고? 맛있어. 뭐지 얘? 안 돼, 죽으면 안 돼요. 우리 죽으면 안 돼요. 오케이, 좋았어요. 저거 깐족거리는 애 잡아볼까요? 잠시만, 제가 가볼게요. 어딨니?
아, 없네. 이거 드세요. 나 필요 없어요. 이거 나 주면 좋긴 하겠는데 돈이 생기니까. 진짜 나 주는 거예요? 나이스. 이거 다른 분들 가요. 케이틀린 형이랑 나 혼자 먹을게. 되지 않을까? 응? 어라? 에이? 아, 이거 20원 가골 돌갑옷 이제 나와요. 피 얼마나 빵튀기 되나 봅시다. 그걸로 이제 엔딩이 될 것 같은데. <laughs> 졸라 재밌겠다. 됐다. 샀다. Go go. 피. 이야, 7600! 난 피 7600 소나라고 해. 간다! 어디에 가지? 간다! 우와! 눈! 나! 싸! 또! 예! 아, 졸재미야. 아, 이거 타워 맞아도 될 것 같은데? 오. 좋아. 아, 이렇게 해가지고 또 개꿀잼 소나를 만들어 봤는데요, 선생님들. 이거 재미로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꿀잼이긴 한데 이게 실용도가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우리 팀 아직도 싸워요? 이거 킬은 먹고 끝내야지. 됐다. 먹었다. 야호. 끝. 자, 만약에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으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Stay good. 아, 맞다. 딜량이랑 그리고 맞은 피해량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솔직히 딜량이 높으면은 말도 안 되는 템트리라서 맞은 피해량.